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가지고 누가 나, 내 이웃인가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중해서 우리가 예배 가운데 좀 은혜가 있으면 좀 빨리 끝낼 줄 믿습니다. 네. 조는 분이 계시면 약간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네. 자, 지금 오늘 예수님 앞에 율법 교사가 일어나며 영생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첫 번째 질문을 던집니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이런 질문은 예수님을 곤란하게 만들려는 어떤 불순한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이 질문을 받은 예수님은요, 거꾸로 질문하십니다. 너는 어떻게 율법을 알고 있느냐? 이에 율법 교사는 즉시 대답을 합니다. 네, 율법에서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들은 예수님은 그러면 그 말씀대로 실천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율법 교사가 회심의 미소를 지으면서 날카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그럼 예수님, 여기서 말하는 이웃은 누구를 가리키는 것입니까? 오늘 율법교사는 자신의 선행을 과시하기 위해서 질문을 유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막상 겸손한 질문 같지만 숨은 의도가 깔려 있습니다. 우리도 얼마 전 조금 전 이 율법 교사처럼 생활할 때 겉과 속이 다르게 행동할 때가 있는지 얼마나 모릅니다. 주변 사람들한테 때로는 가식적인 행동도 하지만 주님께도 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달면 삼키고 쓰면 뱉습니다. 화장실 갈 때가 틀리고요, 나올 때가 틀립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이것은 사람들과 하나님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속담 중에서 자비가 집 벙거지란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네, 그 중에 들어보셨다는 분도 있고요. 몰라도 이렇게 끄덕여 주세요. 확인하지 않으니까. 네, 자비가 집 벙거지란 말이 있는데 어려운 말 아닙니다. 이게 겉으로는 자비로운 체하고 번지르한데 실제는 참 보잘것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지푸라기로 만든 모자가 뭐 얼마나 대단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참 보잘것없을 때, 겉만 번지르할 때 이런 얘기를 쓴다는 거예요. 같은 뜻으로 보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표리부동 이런 게 있는 거죠. 그 양두구육이라는 것도 있어요. 얼마 전에 보니까 정치권에서 이런 얘기 나왔더라고요. 양머리를 걸어놓고 개고기를 판다는 거예요. 예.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겉과 속이 다를 때 우리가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과 율법 교사의 이야기는요, 근본적으로 질문이 틀렸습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교훈 한 가지만을 살펴보기 원합니다. 우리는 누가 내 이웃인가 지금까지 물어왔다면 오늘 이 시간 이후에는 먼저 내가 누구의 이웃인가 항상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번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내가 누구의 이웃입니까? 여러분 한번 좌우에 한번 보세요. 내가 누구의 이웃입니까? 한번 물어보세요.
여러분, 지금 율법교사가 예수님의 얼굴을 뚫어지도록 쳐다보면서요, 질문에 대한 이제 예수님의 대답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누가 내 이웃이라고 대답을 할까? 이런 율법교사에게 예수님은요, 직접적으로 대답하는 대신에 오늘 선한 사마리아 이 사람의 비유를 말씀하기 이제 시작합니다. 어느 날 어떤 유대인 남자가 오전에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저 제물을 드리고 기도합니다. 그, 그리고 그 후에 기쁜 마음으로 여리고로 길을 이렇게 내려올 때 사건이 터진 겁니다. 그 험하고 좁은 길을 내려가는 도중에 이 소문을 듣던 이 강도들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죽었구나. 무기를 든 강도들에게 둘러싸인 이 남자, 처음에 옷을 뺏기고요, 그리고 알몸이 되고요, 나귀의 짐들도 다 뺏기고요, 또 얼굴 빤히 쳐다봤다는 이유로 또 죽도록 얻어맞았습니다. 제발 살려달라고 애원했다 기절했는데 마치 죽은 것 같은 거예요. 그러자 강도들은 웃으면서 또 의미 이렇게 의식을 잃어버린 이 남자를 또 몽둥이를 한 대씩 때리면서 확인사살하고 이렇게 유유하게 떠나간 겁니다. 그 자리에 이제 이 남자만이 홀로 남아 있고요. 그 위에 모래바람만이 휙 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한두 시간쯤 지나서 저 멀리서부터 한 제사장이 이 피 흘려 쓰러져 있는 유대인 남자를 향해서 다가옵니다. 그는 평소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율법을 연구하고요, 하나님을 끔찍이 사랑하던 신실한 제사장이에요. 구약성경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 보면요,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런 말씀을 알고 그대로 가르치던 사람입니다. 이런 신실한 제사장, 순간 널브러진 이 광경을 보자 죽은 시체로 생각해서 자신도 불결해질까 봐 멀찌감치 이 남자를 피해서 가버립니다. 아, 정말 사람이 안 됐네. 강도를 만났나 봐. 무슨 죄를 지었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여리고로 급히 내려간 거예요. 그때까지도 이 쓰러진 남자는요, 주변에서 누가 지나가는지도 모르고 피를 철철 흘리면서 거의 죽어가고 있습니다. 한 시간쯤 지나자 이번에는 레위인이 힘차게 다가오는 거예요. 성전의 일을 마치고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던 길입니다. 그 역시 강도 만난 그 유대인을 딱 보자마자 죽은 시체로 여겨서 불이 나게 돌아서 나갑니다. 이때 이 유다인, 유대인 남자는요, 의식이 없는 채로 아주 그냥 작은 신음으로 그냥 흥얼흥얼거리면서 살 소망도 놓고 있는 거죠. 얼마 있다가 이곳에 낙타를 타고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장사를 하러 올라가던 이 사마리아인이 등장을 합니다. 그 사람은 시체로 보이는 이 유대인 남자를 저 멀리서 딱 보자마자 달려와서 상태를 살피는 거예요. 그래서 여보쇼, 여보쇼, 괜찮소? 어, 이런 피를 많이 흘렸네. 살 수 있을까?
어쨌든 한번 살려보자. 그럼 먼저 이제 숨을 쉬는지 여러분 방송 보셨죠? 드라마 같은데 손가락으로 이렇게, 가, 이렇게 갖다 대잖아요. 숨을 쉬는가 갖다 댑니다. 의식은 있는데 그냥 계속 말을 걸어요. 몸을 이리저리 살펴봅니다. 그래서 안 되겠다. 그래서 물부터 살짝 입에다 먹이고요. 그리고 상처난 곳을 찾아갖고 기름도 붓고 그리고 포도주도 부어서 가까이 있는 천으로 이렇게 감싼 겁니다. 안 되겠다. 이러다 정말 이 사람 죽겠구나. 자신의 낙타에 얼른 태워갖고요, 여리고로 돌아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때 이 유대인 남자는요, 깨우는 소리에 약간의 정신이 돌아와요. 나를 구하려는 사람 같은데 누구지? 암만 봐도 말투가 유대인 같지가 않습니다. 갑자기 숨이 턱 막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평소에 자신이 가장 혐오하고 개보다도 못하게 여기던 그 사마리아인 같기 때문이에요. 그렇습니다. 안 돼, 나를 건들지 마. 그냥 가. 그냥 죽게 내버려둬. 거기 딴 사람 없어요. 예. 유대인 남자의 생각을 모르는 이 사마리아인, 낙타에 그대로 죽어가는 남성을 태우고요, 자신 고삐를 잡고 바쁜 걸음으로 여리고로 내려갑니다. 이 사마리아인은 몇 시간을 땀을 뻘뻘 흘리면서 유대인을 조심스럽게 낙타에 태워갖고 여리고에 내려옵니다. 그래서 오자마자 주막을 찾아요. 오전에 자신이 머물렀던 곳인데 다시 들른 겁니다. 주인장, 여기 다친 사람이 있어. 좀 도와주시오. 이어서 주인과 함께 그 유대인을 방으로 옮기고요, 안정을 취하게 합니다. 그리고 주인과 함께 치료를 부탁하고, 그리고 그 다음날 일어나서 치료비를 미리 주고 사업상 늦었지만 다시 예루살렘 향해서 올라갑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사마리아인의 행동을 잘 보셨습니까? 또 이런 제사장과 레위인을 보고 무슨 생각을 하셨습니까? 사람들은 때론 이 이야기를 듣고요, 제사장과 레위인이 어떻게 비인간적으로 그럴 수가 있어 하면서 대부분 욕을 합니다. 이럴 때 욕하는 사람들은요, 자신의 어떤 도덕적인 우월감, 이것을 은근히 느끼는 거예요. 나 같으면 그렇게 하지 않았을 거야. 물론 제사장과 레위인의 몰인정한 태도는요, 비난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러나 우리 또한 비난한다면 곧 우리 자신을 비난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늘 향해서 침을 뱉으면요, 누워서 침 뱉깁니다. 그 침 우리 얼굴로 떨어지는 것이죠. 저희들 대부분 우리들은요, 이런 경우에 곤경에 처한 사람들에 대해서 무관심합니다. 정이 없어요. 무정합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도덕적으로 옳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실제 완벽하게 지키지 못한 우리의 연약함이 있는 그런 존재입니다.
한편 오늘 강도 만난 이 유대인 남자의 이야기는요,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에 보면 나병 환자 열 명이 나오는데 그 나병 환자 열 명을 예수님께서 치유해 주신 이야기하고 비슷합니다. 여기 나병 환자 열 명이 있습니다. 사마리아와 갈릴리의 그 경계에 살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어느 날 가시고자 갈릴리를 떠나서 사마리아 경계를 지나가실 때 그때의 사건입니다. 그 마을에서 나병 환자 열 명을 만났습니다. 이들은 주님을 부르며 큰 소리로 자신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애원을 하는 거예요. 이런 것을 그냥 지나치지 못하시는 예수님, 어떤 힌트도 없이 일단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그 열 명은요, 이 말을 그대로 믿고 제사장을 향해서 가요. 하다가 자신들의 나병이 갑자기 깨끗하게 치유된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그런 상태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그런 상태였다. 정말 환호하고 그냥 자기들끼리 끌어안고 울며 그냥 날뛰는 거예요. 너무 기뻐서. 남들이 다 포기하고 사회에서 왕따 당하고 가족들 만나지 못하고 정말 비참하게 살고 있는 이 사람, 갑자기 치유됐는데 자기들이 얼마나 좋겠어요. 끌어안고 다 울다 보니까 그 중에 한 명 이방인이요, 즉시 하나님이 생각납니다. 하나님이 고쳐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 감사드리러 오던 그 사마리아 길로 다시 되돌아갑니다. 그러나 이 순간 다른 아홉 명, 처음대로 제사장을 찾아가서요, 다 치료되었음을 인정받고 정결례를 치르고요, 그리운 가족들을 품을 향해서 하루빨리 돌아가고자 예루살렘으로 가버렸습니다. 여러분, 이 나병 환자 열 명의 이야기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나병 환자는 총 열 명이에요. 그 중에서 아홉 명은 유대인이고 이방인 한 명이 포함되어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제사장을 찾아갔다가요, 열 명 다 치료받은 거예요. 그런데 단 한 명의 그 이방인만 즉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요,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를 드린 겁니다. 그가 바로 사마리아인이에요. 이때 예수님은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들으라고 말씀합니다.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물론 아홉 명의 나병 환자의 마음 우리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공교롭게도 정상일 때는요, 서로가 원수처럼 우르렁거리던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이 나병에 딱 걸리니까요, 마을 밖에서 함께 모여 살게 된 겁니다. 쫓겨나서. 동병상련이라고 아픈 사람의 마음은 아픈 사람이 잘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문제는 사람들의 멸시와 천대와 그 인생의 막장에 늪에서 모두가 예수님의 긍휼하심으로 인해 치유받았을 때 숨어져 있던 본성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화장실 갈 때하고 올 때가 틀리다는 말이 아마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치유받고 싶을 때는요, 아니 우리가 기도의 제목을 갖고 부르짖을 때에는요, 주님 이번 한 번만 도와주시면 충성되게 살겠습니다 다짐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그러신 적 없으십니까? 어느 날 하나님의 자녀가요, 깊은 밤에 홀로 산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실수로 몇십 미터 절벽 아래로요, 떼굴떼굴 굴러 떨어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얼떨결에 떨어지다가 어떻게든 뭐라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손을 휘둘렀는데 뭔가 하나 잡혔어요. 나중에 보니까 그게 소나무예요. 대롱대롱 매달려 갖고 야 이제 죽었다. 그러면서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거기 누구 없어요. 한참이 지나도 소용이 없자 이제서야 하나님 생각이 납니다. 이 절박한 마음으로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이번 한 번만 살려주시면 앞으로는 충성되게 살겠습니다. 이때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래, 내가 너를 살려주마. 이제 내가 시키는 대로 할 수 있겠니? 그러며 말씀만 하십시오. 그렇다면 이제 붙잡은 손을 놓으렴. 그러자 이 남자는 절벽 꼭대기를 향해서 소리칩니다. 여러분이라면 뭐라고 소리를 쳤을까요? 여러분이 그 상황이에요. 내가 오로지 이거 하나 잡고 있고 어두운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거 놓으면 죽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살려준다고 하는데 손을 놓으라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은 하늘 쳐다보면서 어떤 소리 하실 거예요? 아, 지금 막 생각들 하시느라고, 아, 이거 어려운 문제 아니에요. 그냥 느낀 대로 얘기하시면 되는데 너무 깊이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거. 예. 이 사람 이렇게 소리칩니다. 거기 하나님 말고 딴 사람 없어요. 예. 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죽겠어요. 이렇게 밤을 새워 죽어라 매달려 있던 이 사람에게요, 이제 날이 밝아오는 거예요. 차츰차츰 이제 해가 뜨려고 하니까 이제 아, 이거 얼마나 높은 거야 하고 밑을 내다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슬쩍 내려봤어요. 발바닥이 땅바닥 바로 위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얼마나 황당합니까? 우리는 언제든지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요, 주님이 걱정하지 말고 손을 놓으라고 해도 놓지 않는 존재예요. 기도에 응답해 주시면 제가 그래도 하겠습니다. 응답해 주셔도 손을 안 놓습니다. 그거 아니고요. 빨간 밧줄 아니고요. 파란 밧줄 주세요. 이게 우리 아니겠어요? 그리고 나서 거기 하나님 말고 딴 사람 없어요? 투덜대는 존재가 우리라는 겁니다.
우리는 사람과의 관계가 이렇게 불완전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도 불완전한 존재임을 우리가 깨닫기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강도 만난 유대인 남성도요, 말은 안 했지만 거기 사마리아인 말고 딴 사람 없어요, 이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선한 사마리아인 법이라는 거 들어보셨죠? 아, 처음 들어보시나요? 아, 이런 법이 있었나? 예. 최근에 방송에서 나왔었어요. 선한 사마리, 사마리아인 법. 이게 뭐냐면요, 자신에게 특별한 어떤 위험이 없는데도 어떤 제삼자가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아주 중요한 목숨을 잃어버리던가 굉장히 큰 위험에 빠졌는데 귀찮아서 제가 못 본 척하고 구조하지 않고 떠났을 때 걸리면 처벌받는 법입니다. 이게 오죽 사람들을 안 도와주면 그런 상황을 우회해서 제사장과 레위인이 가는 것처럼 우회해서 가버리면 그것을 처벌하는 법이 이 선한 사마리아인 법이에요. 결국 이 선한 사마리아인 법은요, 도덕적 의무를 법으로 강제로 억지로 규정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우리나라에 이천십일 년에 소방법이 개정됐는데요. 참고로 알아두세요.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에 이 항목이 있어요. 선의의 응급의료에 대한 면책이라는 항목으로 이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렇게 우리가 구조활동을 하지 않고 그랬을 때 위법했을 경우에는 벌금이나 어떤 징역형 같은 게 있어요. 물론 이런 법은요, 선진국에 많아요. 먼저. 그래서 미국이나 독일이나 프랑스에 있습니다. 뭐 한 예로 프랑스 같은 경우는요, 프랑스도 이 형법으로 해놨어요. 그래서 거기도 우리하고 내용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 벌칙이 좀 더 강화돼 있어요. 삼 개월에서 오 년까지의 징역, 아니면 우리나라 돈으로 약 한 오십만 원가량, 오십만 원에서 많게는 약 이천만 원 정도의 벌금, 둘 중에 하나를 벌을 받게 됩니다. 우리보다 보니까 프랑스가 더 강력하더라고요. 여러분, 법이 강하다고 해서 좋은 거 아니죠. 얼마나 더 안 지키면 이런 면이 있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결국 뭐 이렇게 우리가 아, 거기는 선진국이니까 그게 아니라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는 그래도 인정이 있는 겁니다. 이런 선한 사마리아인 법은요, 우리의 속담 중에서 이런 게 있어요. 물에 빠진 사람 건져놓으니 뭐 내놓으라고 한다고요? 예, 보따리. 예. 생명을 구해주고 봤더니요, 자신의 보따리를 내놓으라고 그 보상을 요구하, 그 요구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우리는요, 악한 죄성이요, 유전적으로 숨어 있어요. 죄가 우리 몸 앞에 엎드려 있습니다. 목숨을 구해줬더니 보따리 잃어보는 것이 아까워서 생명의 의인을 고수하는 존재가 우리가 아닐까요? 이런 사회에서 어떤 인간관계가 형성이 되겠습니까?
자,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이 한 사람도 조시는 분이 없으세요. 다행이죠. 예, 그래서 빨리빨리 엑기스만 말씀 전해드릴게요. 여러분, 오늘 만약 우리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는 것처럼 똑같이 곤경에 처한 사람을 도울 수만 있다면 우리 이웃사랑을 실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낯선 사람, 우리 원수를 우리가 우리 나의 원수를 위해서 과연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으신지 제가 묻고 싶습니다. 우리 자신을 너무나 끔찍히 사랑하기에 귀찮고 스스로 더럽혀지는 것을 감수할 준비가 우리는 되어 있지 않다는 겁니다. 오늘 선한 사마리아 이야기는요, 단순한 도덕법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 법에 관련한 근거가 오늘 말씀 나눈 게 이제 선한 사마리안 법에 관련 근거인데요, 단순한 도덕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껴야 합니다. 비유에 나오는 선한 사마리아인이 부상당한 여행자를 돌보는 것처럼 이 땅에 나그네로 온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신 무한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판에 새기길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다른 것은 다 잊어버리셔도 되는데 요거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내가 지금까지는 내 중심으로 소극적으로 누가 내 이웃이지? 주위를 두리번거리셨다면 이 시간 이후에는요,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내가 누구시, 누구의 이웃이 되어줄까? 내가 어떻게 도와줄까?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누구의 이웃이 되어줄 것인가? 결론은 여러분, 내 감정과 상관없이 내가 이웃이 되어주는 이웃의 역할을 할 수, 하려고 하려면 감정이 아니라 내 앞에 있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절박한 사람이 우선입니다. 여러분, 저 사람을 도와주려고 했더니 나하고 감정이 안 좋아. 예전에 나하고 싸운 적이 있어. 그러면 여러분 약간은 꺼리껴지시죠? 저는 꺼리껴져요. 우리 성도님들은 한 분도 그렇게 그런 분이 없는 것 같아. 예. 근데 저는 꺼리껴질 것 같아요. 도우려고 갔더니 아, 저번에 나하고 얼굴 한번 붉혔는데 아, 나 말고 다른 사람 오겠지. 딴 사람 있겠지. 예, 전 그럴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우리 성도님들은 안 그런 것 같아서요. 얼마나 안심인지 몰라요. 저만 바꾸면 되잖아요. 그죠? 네. 자, 여러분, 한 주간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거 참 필요합니다. 그런데 좀 더 바라기는 우리가 이것을 넘어서 우린 사랑이 부족해요. 그래서 이 부족한 사랑을 위해서 사랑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이것을 고백하고요, 우리에게 사랑을 달라고요, 주님께 요청하셔야 돼요.
저는 이랬으면 좋겠어요. 없는 사랑을 있는 척할 수는 없고요. 없으니까 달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 믿음으로써 은혜의 사랑을 구하시는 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잠시 기도할게요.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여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